땅에서 며느리로 사는 것이 무척이나 힘이 드는 듯합니다. 그래서 어떤 분이 고린도전서 이 십삼 장을 며느리 전서라 그렇게 바꾸어 가지고 적어 놓은 것을 봤습니다. 내용이 이렇습니다. 내가 시어머니께 예쁜 얼굴로 애교 있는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괭가리가 되고, 내가 배운 것이 있어 영어를 잘하고 돈 버는 능력이 있을지라도 시어머니에 대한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요. 내가 내게 있는 신용카드로 시어머니에게 선물을 사드려도 그 속에 사랑이 없으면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시어머니에 대한 사랑은 시어머니가 무리한 요구를 할지라도 참고 심한 말을 할지라도 온유하며 남편이 시어머니 편을 들지라도 투기하지 아니하며 며느리로서 교만하지 아니하며 며느리로서 무례히 행치 아니하며 화가 목구멍까지 올라와도 삭히며 뒷바라지가 힘들지라도 끝까지 견디느니라. 그런즉 며느리에게 미모, 능력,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참 며느리로 살아가는 게 얼마나 힘들었으면 이렇게 적어 놓았겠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세상에서 시어머니 때문에 감사할 수 있는 며느리가 있다면 이렇게 힘든 며느리가 살기 힘든 세상인데 성공한 여인이라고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세상에서 아니 며느리 때문에 감사할 수 있는 시어머니가 있다면 그 또한 성공한 여인이라 생각이 듭니다. 언젠가 텔레비전에서 달인에 대한 프로그램이 있었는데 부메랑 달인에 대해서 방영한 적이 있었습니다. 정확히 기억하지는 제가 못하겠습니다만 이 사람이 높은 건물 한쪽에서 부메랑을 던졌는데 부메랑이 건물을 쭉 한 바퀴 돌아가지고 다시 던진 자기에게로 되돌아오는 것이었습니다. 참 신기했습니다. 감사의 책이라는 그 글에 보니까 감사라는 것은 부메랑 효과가 있다 그랬습니다. 감사를 하면 부메랑, 부메랑처럼 다시 감사한 그 사람에게로 되돌아온다는 겁니다. 각박한 인간관계에서 서로가 서로에게 스트레스를 주면 더욱 힘든 상황이 초래되는 반면에 누군가가 다른 사람에게 먼저 진심으로 감사하면 그에 대한 감사가 자기에게 다시 돌아온다고 말했습니다.
이러한 논리에 따른다면 성공한 시어머니가 꼭 되고 싶다면 먼저 며느리에게 감사한 것이 무엇인가를 생각하고 뭐 며느리 십, 며느리 전서 십삼 장 이런 거 지어서 강조하기보다는 진심으로 먼저 감사하는 습관을 우리 시어머니들이 가져야 될 겁니다. 반대로 성공한 며느리가 참으로 되고 싶다면 먼저 시어머니에게 감사한 것이 무엇인가를 다시 한번 생각해보고 진심으로 감사하는 습관을 가진다면 그 감사가 대부분 자기에게로 다시 돌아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부모와 자녀의 관계나 부부의 관계나 성도와 성도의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당연한 것이지만 당연한 것으로 여기지 말고 당연하다고 생각드는 것도 감사한 태도로서 그렇게 상대방에게 대해주는 그런 습관을 우리가 가진다면 우리는 어떤 위치에 있든 성공한 인생을 살 수가 있습니다. 성공한 사람들에 대해서 많은 이야기를 하는데 그 중에 하나는 그들의 습관이 다르다라는 말을 합니다. 그런데 그런 사람들이 처음부터 성공하는 습관을 가진 것은 아닙니다. 습관은 노력으로 가질 수도 있고 바꿀 수도 있습니다. 어린 왕자라는 책으로 유명한 프랑스의 소설가 생텍쥐페리는 하나의 새로운 습관이 우리가 알지 못하는 우리 내부의 낯선 것을 일깨울 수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그의 말처럼 평범한 일상을 변화시키려면 습관부터 바꾸어야 한다, 그 말입니다. 누군가가 이런 글을 썼습니다. 불평과 불만의 습관을 버리고 감사의 습관을 가지라. 그러면 일상이 달라질 것이다. 그리고 감사의 습관을 가졌으면 꾸준히 반복하라 그랬습니다. 우리의 삶을 늘 감사하는 습관으로 바꾼다면 누구나 성공하는 인생이 될 수 있고 좋은 인간관계를 맺을 수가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런 감사하는 습관은 꾸준한 우리의 훈련의 노력이 필요합니다. 스페인의 유명한 바이올린 연주가인 파블로 사라사테라는 사람이 있는데 참 사람들은 그를 이 바이올린의 천재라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하지만 이 사라사테는 그렇게 생각하지를 않았습니다. 그가 말하기를 사람들은 내가 지난 삼십칠 년 동안 하루에 하루에 열네 시간씩 연습한 것은 생각하지도 않고 나를 천재라고 부른다라고 말을 하면서 씁쓸해했습니다. 자기의 그 바이올린 연주는 천재여서가 아니라 그의 꾸준한 연습의 결과라는 말입니다. 최고가 되는 것은 이렇게 재능보다도 꾸준히 연습하는 습관에서 비롯됩니다. 감사도 그러합니다.
우리가 감사하지 않는다고 해서 뭐 형법 몇 조에 근거해서 몇 조 몇 항에 근거해 가지고 벌을 주는 그런 법조항은 없습니다. 하지만 탈무드에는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감사에 대한 이야기가 있는데, 감사를 모르는 사람은 벌하는 법을 하나님께서 만들지 않았다. 왜냐하면 감사할 줄 모르는 사람은 이미 불행으로 하나님께서 벌하셨기 때문이다. 감사할 줄 모를 때 벌써 그런 불행이라는 벌을 받고 있는 겁니다. 다시 벌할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감사하지 않는다고 감옥에 보내는 법은 없습니다. 하지만 그는 벌써 불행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심판을 받고 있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형통할 때는 누구나 다 하나님을 기억하고 감사할 줄 압니다. 예, 사실 이것은 하나님의 사람의 귀한 모습입니다. 신명기 십육 장에 보시면 여러 절기를 설명하는 중에 칠칠절에 대해서, 오늘날로 말하면 이 맥추 감사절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내용이 나옵니다. 그 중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신명기 십육 장 십 절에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칠칠절을 지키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너에게 복을 주신 대로 네 힘을 헤아려 자원하는 예물을 드리라고 했습니다. 이 말씀처럼 하나님께서 복을 주셨을 때, 내가 하나님의 복을 받았을 때에 하나님의 사람은 자원하는 마음을 가지고 내게 주신 복을 생각하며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 이것은 참으로 당연한 것입니다. 하지만 감사는 형통한 날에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본문 삼십팔 절과 사십오 절에 보시면 오늘 이 시편 팔십구 편의 시인은 자기 인생의 실패에 대해서 적나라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십육 절에서 오십일 절에서는 이 실패의 자리에서 자기를 구원해 달라고 하나님께 간절히 간청합니다. 특별히 이 삼십팔 절 사십오 절에 보시면 하나님께서 이 시인에게 회초리를 들으셨는데 그러자 이 시인에게 엄청난 일이 일어났는 것을 기록합니다. 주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에게 노하사 물리치셔서 버리셨도다 그랬습니다. 구약에서 기름 부음 받은 사람은 세 부류의 사람이 있는데 여기서 기름 부음 받은 자는 왕을 의미합니다. 왕에게 하나님께서 진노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미워하셨습니다. 노를 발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를 물리치셨습니다. 다시 말해서 왕을 왕되지 못하게 폐위를 시켰던지 왕의 이름은 있어도 허수아비 왕이 되어 만들어 버렸다라는 말입니다. 얼마나 비참합니까? 그의 관을 땅에 던져 욕되게 하였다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왕의 왕관을 벗겨서 땅에 내동댕이 쳐버렸습니다. 그러니 그 왕과 백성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왕은 수치와 욕된 삶을 살고 백성은 참 고단한 삶을 삽니다. 사십 절의 말씀에 가면 그의 모든 울타리를 파괴하심에, 파괴하시며 그 요새를 무너뜨리셨다 그랬습니다. 울타리라는 것은 보호하는 장치입니다. 울타리가 무너졌으니 다른 사람들이, 다른 나라가, 외적들이 마음대로 쳐들어옵니다. 그나마 방어하여 숨을 수 있는 요새라도 있어야 되는데 그 요새마저도 다 무너졌다고 고백합니다. 그 결과 어떻게 됩니까? 사십일 절에 보니까 길로 지나가는 자들에게 다 탈취를 당하며 그의 이웃에게 욕을 당하나이다. 울타리가 무너지고 요새가 파괴됨으로 말미암아 지나가는 사람들, 외국이 쳐들어와 다 빼앗아갑니다. 애굽의 시락이 쳐들어와서 다 빼앗아갑니다. 오히려 사십이 절에 보면 대적들의 오른손을 높여주고 사십삼 절에 보면 그의 칼날은 둔하게 하사 그가 전장에서 더 이상 버티지 못하게 하셨다 그랬습니다. 쳐들어오는 외국 군대를 막으려고 칼을 빼들었는데 그 칼이 전부 다 썩은 칼이에요. 싸울 수가 없습니다. 당연히 전쟁을 해도 어떤 승리도 보장할 수 없습니다. 결국 사십사 절에 더 이상 이 시인의 영광은 떠나, 떠나게 되고 생명은 짧아지게 되고 수치로 그의 인생이 덮여졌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처참한, 비참한, 참으로 어렵고 고달픈 상황입니다. 이것이 시인이 당한 그 비참한 모습입니다. 이런 상황 가운데서 이 시편 팔십구 편에 고백을 하는 겁니다. 일 절에 말합니다. 내가 여호와의 인자하심을 영원히 노래하며 주의 성실하심을 내 입으로 대대에 알게 하리이다. 뭔가 큰 좋은 복을 받아서 형통했을 때에 인자하심을 영원히 노래한다 그러면 좀 이해가 되겠는데, 너무너무 비참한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영원히 노래한다고 했습니다. 이 말은 하나님의 인자하심은 영원히 변하지 않는다라는 말입니다. 내가 지금 어려움에 처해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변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내가 지금 이 어려움을 겪는 이유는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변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내게서부터 떠났기 때문에 이런 상황이 내게 닥쳐진 것은 아니다라고 시인은 고백을 합니다. 더 나아가서 오십이 절에서 시인은 자신의 모든 그 상황을 고백하면서 결론으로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를 영원히 찬송할지어다. 도저히 찬송할 상황이 아닙니다. 찬송한다는 말은 감사한다는 단어의 뜻이기도 합니다. 감사할 상황도 아닙니다. 그러나 이 시인은 여호와를 영원히 찬송합니다. 감사합니다. 한번 아멘 하는 것도 부족하여서 아멘, 아멘 하면서 하나님께 찬송하고 감사함으로써 시를 맺고 있습니다. 이 시인이 지금 하나님께 매를 맞고 있어요. 하나님의 회초리를 들어서 지금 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고난을 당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시인은 하나님은 찬양을 받으셔야 합니다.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는 것은 마땅합니다. 영원히 하나님은 그 인자하심으로 인하여 성실하심으로 인하여서 감사를 받으시기에 당연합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우리는 본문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바를 깨닫게 됩니다. 감사라는 것은 형통할 때에, 복을 받을 때에만 하는 것이 아니라 어려움 속에서도 할 수 있어야 진정 성도의 모습입니다. 뉴질랜드에 가면 희귀종인 키위새가 있다고 합니다. 이 키위새는 날개가 없어서 날 수가 없다고 합니다. 그래도 새라고 부르는 이유는 원래는 날개가 있었는데 퇴화되었다고 합니다. 먹을 것이 풍부하고 천적이 없어서 이 새가 굳이 날 필요가 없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날개를 쓰지 않았더니 그 날개가 퇴화되어져 버렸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이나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외부의 어려운 그러한 조건은 우리를 연단합니다. 우리를 강하게 만듭니다. 우리를 날게 만듭니다. 그런 면에서 하나님의 회초리는 우리에게 복이 되는 겁니다. 그러나 모든 것이 풍족하면 안일해지기가 너무 쉽습니다. 날 필요도 없고 날려고 하지도 않습니다. 그러다가 날개조차 없어져 버리고 맙니다. 흔적만 남아있는 과거 추억 속에 새처럼 되어버립니다. 이것이 편안함이 주는 위험입니다.
풍족할 때에도 우리는 감사로 우리의 인생을 채워야 하지만 없을 때에, 고난당할 때도 감사로 우리의 인생을 채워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등에 지금 어떤 어려움이 얹혀 있으십니까? 한 사람이 자신 등에 있는 짐으로 인해서 감사하는 시를 이렇게 쓴 것을 보았습니다. 내 등에 짐이 없었다면 나는 세상을 바로 살지를 못했을 것입니다. 내 등의 짐 때문에 늘 조심하면서 바르고 성실하게 살아왔습니다. 이제 보니 내 등의 짐은 나를 바르게 살도록 한 귀한 선물이었습니다. 내 등에 짐이 없었다면 나는 사랑을 몰랐을 것입니다. 내 등에 있는 이 짐의 무게로 남의 고통을 느꼈고 이를 통해서 사랑과 용서를 알았습니다. 이제 보니 내 등의 짐은 나에게 사랑을 가르쳐준 귀한 선물이었습니다. 내 등에 짐이 없었다면 나는 아직 미숙하게 살고 있었을 것입니다. 내 등에 있는 짐의 무게가 내 삶의 무게가 되어 그것을 감당하게 하였습니다. 이제 보니 내 등의 짐은 나를 성숙시킨 귀한 선물이었습니다. 내 등에 짐이 없었다면 나는 겸손과 소박함의 기쁨을 몰랐을 것입니다. 내 등의 짐 때문에 나는 늘 나를 낮추고 소박하게 살아왔습니다. 이제 보니 내 등의 짐은 나에게 기쁨을 전해준 귀한 선물이었습니다. 이렇게 글이 내려가다 마지막에 가면 이렇습니다. 가족의 짐, 직장의 짐, 이웃과의 짐, 가난의 짐, 몸이 아픈 짐, 슬픈 이별의 짐들이 내 삶을 감당하는 힘이 되어 오늘도 최선을 다하는 삶을 살게 하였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떤 짐이 있으십니까? 여러분의 등에는 어떤 짐을 지고 살아가고 있으십니까? 내 등에 짐이 있더라도 그래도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믿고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변하거나 하나님의 성실하심이 변질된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확신하고 감사하는 인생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진정한 감사는 바로 드러난 현상을 보고 나타난 결과를 보고 하는 감사가 아니라 하나님과 그 하나님의 성품 그 자체로 인해서 그래도 감사하는 것입니다. 시편 백삼십육 편에 보시면 시인은 일 절에서 이십육 절 마지막까지 하나님께 감사하라고 했는데, 특별히 하나님의 성품인 오늘 본문처럼 하나님의 인자하심으로 인해 감사하라 그랬습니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마지막 절에도 하늘의 하나님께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환경과 상관없이 하나님의 인자하심은 있다, 그 말씀입니다. 그런데 이 인자하심을 다른 번역에 보니까 왕의 사랑이라 그랬습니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의 사랑은 영원함이로다 그랬습니다. 동이라는 드라마가 있었는데요. 극중에 왕의 사랑을 받은 두 여인이 등장을 합니다. 한 여인은 왕의 사랑을 받아서 왕후가 됐습니다. 하지만 이 왕후는 왕의 사랑을 악용을 해서 왕의 마음을 더 아프게 만드는 여인이 되고 말았습니다. 반면에 이 동이라는 여인도 왕의 사랑을 받았는데 이 동이는 왕의 마음을 기쁘게 하는 여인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성도는 왕 대신 우리의 하나님, 왕이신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사람입니다. 왕의 은혜를 받은 사람입니다. 우리는 어느 부류에 속한 성도입니까? 시편 팔십구 편 오늘 본문은 왕의 사랑을 받은 한 사람을 예로 들어 설명을 하면서 성도는 왕의 사랑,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 은혜를 누리는 사람이라고 소개하며 감사하자고 말씀합니다. 그리하여 왕에게 기쁨을 돌려드리는 사람이 될 것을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하늘에 해가 늘 있는 것처럼 하나님의 약속은 늘 변함이 없습니다. 오늘 본문 삼십오 절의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내가 나의 거룩함으로 한번 맹세하였은즉 다윗에게 거짓말을 하지 아니할 것이라. 하나님께서 한번 맹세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한번 약속을 했다는 겁니다. 그러면 그 약속은 반드시 지켜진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거짓말하지 않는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절대로 하나님은 한 번 한 약속을 어기지 않는다고 하셨습니다. 하늘에 해가 늘 있는 것처럼 하나님의 약속은 늘 변함이 없습니다. 오늘처럼 하늘에 비가 내리고 먹구름이 끼어도 하늘의 해가 없어진 것이 아니다라는 사실은 우리는 다 압니다. 거기에 그냥 있습니다. 다만 지금 이 비 때문에, 이 비를 내리는 이 먹구름 때문에 가려서 보이지 않을 뿐입니다.
하나님의 인자하심도 늘 변함이 없습니다. 비록 오늘 나의 삶에 이 고난의 먹구름이 끼어도, 때로는 참 어려운 고달픈 삶이 있어도 하나님의 인자하심은 하늘의 해처럼 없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여전히 우리의 삶에 있습니다. 다만 고난의 먹구름 때문에 가려서 보이지 않을 뿐입니다. 이 사실을 확신하기 때문에 처참한 상황 가운데 있으면서도 오늘 본문의 시인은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감사하자, 찬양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왕의 사랑이, 왕의 인자하심이, 왕의 성실하심이 변함이 없음을 믿고 비참하고 자신의 삶이 고난하지만 지금 이 시인은 하나님께 감사하고 있습니다. 한 가지 예를 들고 말씀을 이제 정리하려고 합니다. 조그마한 시골 동네에 예수님을 잘 믿는 농부 한 교인이 살고 있었습니다. 하루는 밭에 나가서 배추밭을 매는데 햇빛은 너무 뜨겁고 밭에 보니까 잡초가 너무 많아요. 여름이 되니까 뽑아도 뽑아도 또 다음날 일나면 또 잡초가 나고, 이렇게 한번 비가 내리면 잡초는 더 무성하게 경주라도 하듯이 자라나잖아요. 한 번은 너무 막막하기도 하고 고단하기도 했습니다. 그때 마귀가 이 농부의 마음, 교인의 마음에 쑥 들어와서 하는 말이, 이보래라, 이래도 범사에 감사할 수 있느냐 그랬습니다. 이 농부가 마귀의 유혹을 물리치고 치려고 한참을 궁리하다가 이렇게 마귀한테 하나님 앞에, 하나님 앞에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많은 잡초가 메뚜기처럼 이리저리 튀어다니지 않고 한자리에 가만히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가만히 있으니 이 잡초를 다 뽑을 수 있게 해주셔서 참 감사합니다. 이게 메뚜기처럼 막 뛰어다니면 제가 어떻게 이 잡초를 제거하겠습니까? 여러분, 감사의 조건은 우리가 얼마든지 찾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성도, 우리들에게 감사할 이유를 주십니다. 때로는 형통을 통하여 감사할 이유를 주십니다. 그러므로 형통할 때 여러분 교만할 것이 아니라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나갑시다. 때로는 하나님께서 어려운 상황으로도 감사할 이유를 주십니다. 어려운 상황이지만 그래도 그래도 감사하십시다. 하나님의 인자하심, 우리의 왕 되신 그 하나님의 사랑을 믿고 어려운 속에서도 때로 고달픈 속에서도 하나님께 감사하십시다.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나아감으로 통해서 다시 감사함이 풍성한 삶으로 우리의 삶이 회복되어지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부메랑이 다시 되돌아오는 것처럼 감사가 풍성하면 감사의 삶으로 또다시 풍성하게 됨을 믿습니다. 형통할 때도 감사할 뿐만 아니라 어려울 때도 여전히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하나님의 성실하심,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은 변하지 않았음을 확신하고 믿으며 감사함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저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